할렐루야. 제가 설교 명성교회에서 두 번째밖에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특별히 아닌 평범한 날에 여러분들을 만나게 되니까 여러분들은 정말 행복하신 분이다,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사람들은 자기가 갖고 있는 것을 보지 못하면서 없는 것을 자꾸 찾으면서 불행하다, 힘들다, 어렵다 하는데 남아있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이 새벽에 건강한 두 눈을 가지시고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오신 그 하나만으로도 하나님께 큰 영광을 올려드리게 되겠습니다. 저는 아버님이 시골교회 전도사님으로 한 25년 이상 하신 것 같아요. 학교를 제대로 하지 못해가지고 제가 태어날 때 전도사님이셨는데 대학을 졸업할 때까지 전도사님이에요. 저는 우리 애를 태어났을 때 전도사를 보지 못하고 바로 목사일 때 태어났는데 정말 왜 그럴까? 그래서 평소에 시골 교회에 세례식을 베풀고 성찬식을 하려면 시내에서 부목사님이 오시는데 우리 아버님은 항상 굽실굽실거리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도대체 왜 이럴까 그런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제가 ROTC를 해서 군에 장교 생활을 할 때 49살에 목사 안수를 받으셨는데, 아니 목사가 되셨으면 큰 교회 목회를 하시면 좋은데 또 개척교회를 시작하신 거예요. 죽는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지나고 보니 얼마나 기도를 많이 해 주시는지 지금도 살아계셔서 하루 2시간 기도, 하루 2시간 성경책 읽고 90이 가까이 됐지만 땅을 파면서 농사일을 하면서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니다. 우리 목회자 자녀들은 성도님들이 보시기에 아버님 어머님이 목회하시는 현장에서 열심히 해야 되잖아요. 세상에서 제일 곁길로 나갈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 하면 목회자 자녀들, 그리고 선생님 자녀들. 우리 아내가 교사를 하다가 그만뒀으니 우리 자녀들은 정말 눈치를 많이 보고 그렇게 자라고 있죠. 제가 고등학교 3년 동안 자취 생활을 했습니다. 연탄불 위에 밥을 해먹었죠. 장로님 집에서 자취 생활을 했는데 그때 정말 3년 동안 공부를 제쳐두고 교회 생활을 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신대원에 들어가서 목회자가 되기 위해 준비를 했다기보다는 고등학교 3년 동안 다니면서 정말 목사 수업을 했다. 그래서 오늘의 내가 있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부모님이 계시지 않는 타지의 교회에서 얼마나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는지 지금도 그때를 생각하면 눈물이 납니다. 중학교 2학년 때 옆 교회에서 부흥회를 했습니다. 그 당시에 부흥회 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안동 길안 송산교회에 돌아가신 영동교회 김시온 목사님이 오셔서 새벽기도 하는데 평생 새벽기도 할 사람 일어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처럼 들려가지고 벌떡 일어섰다가 내 인생 이 모양 요꼴이 되었습니다.